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얀수입니다. 아, 제가 원래 네, 신발은 뭐 제가 꾸준히 구매를 하고 있지만 원래 신발을 그렇게 많이 리뷰하진 않는데, 어, 너무나도 어, 어릴 때의 그런 추억이 있는 신발이라고 해야 될까요? 뭐 이렇게 에어포스인데요. 아무래도 그쵸, 예전에 음, 뭔가 추억이 있는 모델 하면은 약간 뭔지 지금 약간 그죠, 감이 오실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일단은 이번에 성공을 했습니다. 공홈에서 좀 성공을 해서 아, 너무 좀 기분이 좋다. 거의 아, 일단 볼까요? <laughs> 짜잔. 아, 쩔죠? 와, 진짜. 야, 볼록이. 그죠? 참 이거 뽀, 어릴 때 이거 볼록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, 저 인디포스, 일명 이제 인디포스, 어릴 때, 그죠? 어릴 때 뭔가 이 매물을 구할 때, 그죠? 거의 도, 돈 있는, 돈 있는 친구들이 이제 신고 다니는 그 인디포스였는데, 와, 이 클리어 창, 클리어 창 보소. <laughs> 굉장히, 굉장히 다이아몬드처럼 깨끗합니다. 굉장히 깨끗하고, 음, 그 여러, 이런 부분이 은, 은은한, 예, 그 블루 부분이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그 미국의 옛날에 성조기에 들어가는 컬러 같죠? 이런 파랑과, 어, 이, 그래서 인디펜던트 포스 아닌가요? 아마 모, 모르겠습니다. 제, 제 추측인데, 이 아무래도 이, 어, 블루와, 어, 이 약간, 약간 심오한 오렌지? 이런 컬러가 아무래도, 음, 레드? 이런 것들이 그 성조기에 들어가서 그렇게 일단 사용이 됐던 것 같은데, 음, 아무래도 뭐 나이키 퀄리티는 아시겠지만, 엄, 뭐 이런 자수 같은 게 살짝 살짝, 예, 실밥이 튀어 있는 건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본드도, 어, 예, 본드도 조금 삐져나와 있는 게 있는 것 같고, 어, 아무래도 그, 이런, 아, 네, 이 본드 냄새, 이 냄새는 정품이 확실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무래도, 아, 이 본드 냄새가 확실히 정품임을 또 증명을 해주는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이쪽 안쪽에 들어있는 이 안감도 그 올, 올백포스에 들어가 있는 그 안감과 동일한데 좀 더 기모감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예전 것보다 좀 더 기모감이 있는 것 같고, 이 화이트 가죽은 약간 그쵸, 고급스러운 이 쭈구리 가죽이 좀 사용됐는데 약간 쭈글쭈글한 이 느낌이 어, 확실하게 좀 잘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좀 더 이 쭈구리 가죽이 좀 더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좋다. 아무래도 이런 역사가 있는 근본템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이런 뭔가 근본이 있다, 이런 아이템은 뭔가 그런 소장 욕구를 좀 더 요새 새롭게 나오는 그런 뭐라 그러죠? 현행 어, 그런 것들보다는 뭔가 역사가 있는 것 같아서, 헤리티지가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좋은 것 같고, 물론 그 당시에 나왔던 빈티지 아이템을 제가 소장하고 있다면 더 좋겠지만 뭐 아무튼 너무 고가이기 때문에 뭐 글쎄 너무 고가인지 찾아보진 못했는데 아무래도 좀 더 많이 고가겠죠? 이제 새 걸로 구하면은. 그래서 아무래도 미드, 미드 제품이라 이렇게 찍찍이를 또 빼면은 그 당시에는 약간 그런 세미, 예, semi baggy, semi baggy 팬츠, 약간 항아리 핏을 어, 리바이스 실버탭 이런 거 입고 약간 요, 요거는 일부러 찍찍이 안 닫고 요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항아리 핏으로 많이 입었던 그런 추억이 새록새록 어, 지금 나는데요. 그래서 아무래도 데님류랑 입을 때는 이렇게 이염되지 않도록 네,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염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입으실 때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여름에 어, 되게 반바지들이랑 매치하면은 되게 이쁘겠다. 네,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오늘 네, 어휴, 갑자기 제가 그 빨간색 반바지 입었는데 이렇게 입어도, 예, 빨간색 반바지에 예, 같이 입어도 네, 이렇게 이쁠 것 같다. 네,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래서 일단은 아, 너무나도 고대하던 아이템이어서 이것도 아, 사야지 사야지 열 시 땡 하고 확 샀는데 다행히 사졌어요. 그래서 크롬으로 하니까 안 튕겼는데 바로 사파리로 들어가서 하니까 겨우 됐어요. 그래서 와, 역시 크롬보다는 사파리인가, 네, 그런 생각이 좀 들고, 어, 아무래도 봉제나 이런 부분이 어, 그런 나이키의 그, 그, 어, 뭐 슈퍼 퀄리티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만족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근데 그래도 그냥 어느 정도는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데 보면은 약간 양쪽에 유격이 조금씩 다른 경우가 있는데 조금은 제 것도 조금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약간 뽑기인 것 같아요. 뽑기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감안을 해야 되고, 왼쪽 오른쪽 사이즈가 다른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에, 다행히 뭐 사이즈는 동일합니다. 그래서 어, 나름 뽑기가 잘 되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아무래도 그죠? 잊을 수 없는 추억의 아이템. 그 당시에 resell가가 어렸을 때 한 이십 년 전? 네, 거의 한 사오십만 원 정도 중고가 그랬으니까.
애틋했던, 그 당시에 돈이 없어서, 그죠? 다른 제품들로 신었었던 그때 추억이 나니까 이 아이템을 도저히 그냥 지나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 당시에 이대의 멀티샵들 뭐 많았잖아요. 뭐 스파이더, 캠프 이런 매장에서 아마 사셨던 분들은 뭔가 그런 공감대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뭔가 그냥 리뷰라기보다는 반가워서, 굉장히 제가 반가워서 추억이 있었고, 그래서 같이 한번 보고 싶었다. 네, 그렇게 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는 제가 신발 리뷰는 잘 안 하는데, 어, 다음에도 뭔가 이렇게 추억이 담긴 아이템이 또 나오면은 뭔가 이렇게 재발매될 때 이렇게 같이 보는, 같이 추억을 곱씹어보는, 요새 또 싸이월드에도 사진이 다시 올라와서 옛날 사진 보니까 반갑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서 아, 옛날에는 저랬었지, 옛날에는 저런 어, 신발을 신었었지 하는 것들을 보면서, 음, 옛날에 보니까 막 리바이스 엔지니어드 진 이런 거, 네, 시-, 입고, 예, 세이코 알바웹 시계 그런 거 차고 있던 그런 사진들 보면서, 네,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반가운 아이템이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한번 보고 싶은, 어, 네, 시간을 가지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살펴봐서 너무 좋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이 들어오면은 여러분들과 또 같이 이렇게 언박싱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신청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으로 같이 이렇게 둘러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!